오늘도 우리 옆 사람과 앞뒤 사람 이렇게 인사를 나누며 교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예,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네. 엘리야가 낙심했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잖아요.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확신을 갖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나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가면 곳곳에 성경 구절이 써 있어요. 특별히 수술하려고 수술대에 딱 누워가지고 이제 수술하러 딱 들어가면 천정에 성경 구절이 있어요. 여러분, 이 수술하는 환자들이요, 그 순간 얼마나 마음이 착잡하겠어요? 어떤 사람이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이 수술 문을 다시 나설 수 있을까? 살아나올 수 있을까? 그러니까 수술하는 그 순간 얼마나 두렵겠냐고. 근데 천정에 성경 구절이 딱 써 있는 거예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 딱 천정에 써져 있으면 교회를 안 다니는 불신자일지라도 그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 순간만은 하나님을 붙들고 싶은 거예요. 교회 다니는 성도들 중에는 그 성경 구절을 보다가 눈물이 나는 거야. 왜? 그동안 신앙생활을 제대로 잘 못했거든. 신앙생활 잘 못했는데 그 말씀을 읽는 순간에 갑자기 눈물이 터지더라는 거예요. 응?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연약해서 두려워할 때가 있어요. 목사님들도 장로님들도 두려울 때가 있어요. 우리가 아는 엘리야 선지자는 능력의 선지자 아닙니까? 기도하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제단을 사르고, 기도하면 가물었던 땅에 소낙비를 쏟아 부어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던 엘리야 선지자가, 그래 이세벨이라고 하는 왕비가 내가 너를 잡아 죽일 거라고 하니까 그 협박이 두려워서 광야로 도망을 가가지고 차라리 죽여달라고 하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보세요.
사람이 강한 것 같지만 모든 사람은 다 연약하여 두려움에 떨 때가 있다니까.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웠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된 것을 자랑스럽게 영광스럽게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두렵고 떨렸을까요? 네, 2절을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 2절을 같이 한번, 예, 다 같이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아멘. 이 말씀 속에 세 가지 난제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뭔 줄 알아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여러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끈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죽었어요. 이제는 모세를 대신해서 여호수아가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겁이 나는 거예요. 내가 과연 모세만큼 이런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을까? 마치 집안의 가장인 남편이 죽고 아내가 홀로 아이들을 거느려야 될 때 그 두려움. 예, 지금까지 남편이 가정을 이끌어 갔는데 남편이 세상 떠나고 홀로 이 어린 아이들을 내가 돌봐야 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아마 여호수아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두려웠어요. 두 번째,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이 모든 백성이 몇 명입니까? 100명이에요? 200명이에요? 200만 명이에요. 200만 명. 거기다가 가축이 있잖아요. 소도 있고 양도 있고 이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 겁이 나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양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많은 200만 백성을 이끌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거기다가 요단을 건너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요단강을 건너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200만 명을 이끌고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요? 뗏목 만들어서 건너가요? 3,000명이 타는 여객선을 666대가 있어야 돼. 그래야 200만 명이 요단을 건너갈 수 있어. 그러니 요단을 건너 200만 명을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너야 해요. 가축들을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너야 돼요. 이것처럼 힘든 일 어디 있어요? 두려운 거예요. 거기다가 여러분 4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4절.
다 같이 시작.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아멘. 자, 이 넓은 땅을 주시겠대요. 레바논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또 헷 족속의 온 땅, 해지는 대해까지 너희의 땅이 될 거다. 그러면 이 넓은 땅을 그냥 가서 차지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이 땅에는 가나안 원주민들이 살고 있어요. 이 원주민들과 전쟁을 해가지고 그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해야 돼. 이게 보통 일이냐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보면 31나라와 전쟁을 치루어요. 그러니 여호수아는 겁이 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이 엄청난 숙제를 안고 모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오늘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5절 6절 같이 보시죠. 시작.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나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여호수아에게 주신 메시지가 뭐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왜요? 앞으로 수많은 장벽이 너를 가로막고 있을 거야. 앞으로 수없는 전쟁을 너는 치러야 될 거야. 그 많은 장벽을 무너뜨리고 그 많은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너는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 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앞으로 좋은 일만, 평탄한 일만 있겠습니까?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 위기와 고난과 시련과 좌절이 우리 앞에 있겠습니까? 살다 보면 우리 몸이 병들 때도 있잖아요. 살다 보면 가정에 어려움이 닥칠 때도 있고 자녀들에게 위기가 찾아올 때도 있고 우리 인생에도 앞으로 험난한 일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그렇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문제가 닥쳤을 때 약하고 두려워하면 마음도 무너지지만 몸도 무너지고 삶도 무너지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두려운 마음을 주시지 않아요. 사람이 두려워하게 되면 잠재력을 잃어버려요.
충분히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는데 두려워하면 그 능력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살쾡이가 나무 위에 있는 다람쥐를 사냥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나무 위에 다람쥐가 있잖아요. 그럼 살쾡이가 얼른 나무 위로 올라가지 않아요. 딱 아주 날카로운 눈빛을 해가지고 다람쥐를 딱 째려봅니다. 다람쥐를 딱 째려보는 순간, 다람쥐가 살쾡이 눈하고 딱 마주치는 순간 두려움 때문에 온몸이 마비가 돼가지고요, 나무 아래로 뚝 떨어져. 그럼 잡아먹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이 두려워하게 되면요, 마비가 오는 거예요. 결국은 얼마든지 다람쥐는요 잽싸거든요. 그래서 살쾡이가 쳐다볼 때 그냥 모른 척하고 도망가면 되는데, 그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나무 아래로 떨어지는 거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면 얼마든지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잠재력이 있어요. 믿음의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두려워하면 그 믿음의 능력을 잃어버려요. 잃어버리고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예? 마치 민수기 13장에 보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10명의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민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라. 자, 사람이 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잠재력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비겁해지게 돼요. 여러분, 인생의 위기가 닥쳤어요. 어려움이 닥쳤어요. 그때 마음을 다잡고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예? 내가 약해지면 나만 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까지도 같이 두려움에 떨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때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유다 백성들에게 항복하라고 막 선전포고하고 협박할 때, 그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여러분, 내가 강하고 담대하면 나를 따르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는 사람도 더불어 용기를 얻고 힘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위기가 닥쳤다? 그때 여러분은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그리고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반드시 도와주실 거다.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거다 라고 믿음으로 말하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가지고 배가 파손될 위기에 있을 때 배 안에 있는 276명의 사람들이 벌벌벌 떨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바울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 말을 듣고 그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음식을 먹고 그들이 안전하게 도착하게 됩니다. 인생의 시련과 위기가 닥쳤을 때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낙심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될 근거가 뭐냐? 바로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왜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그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이 코르자크라고 하는 선생님이 폴란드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독일군들이 들어와가지고 유대인 아이들을 다 잡아가지고 막 트럭에다 실는 거 아닙니까? 애들이 막 울고 불고 막 무섭다고 막. 그때 이 코르자크 선생님이 트럭에 같이 탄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선생님이 너희들과 함께 가면 무섭지 않지? 네, 선생님이 너희들과 함께 갈 거야. 이 코르자크라는 선생님은 폴란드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 유대인들 아이들을 안심시키려고 그 포로 수용소로 끌려가는 그 죽음의 포로 수용소로 아이들과 함께 갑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손을 잡고 죽음으로 함께 갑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코르자크 선생님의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그 어린 아이들이 선생님이 함께 가면 두렵지 않지? 예, 안 두려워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두렵지 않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여러분, 우리가 아프리카에 여행을 갔는데 아프리카 밀림에서 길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갑자기 원주민이 나타나가지고 길을 안내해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안심이 되겠어요. 원주민이, 그 밀림을 잘 알고 있는 원주민이 나타나가지고 우리의 가이드가 돼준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언제나 나와 동행해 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두려움 없이 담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혼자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목사님이 그런 글을 썼어요. 아마 치명적인 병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검사를 받으러 가시는 거예요. 검사를 받으러 가면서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아이들에게 나 다녀올게. 오늘 병원에 가서 검사 잘 받고 올게. 잘 있어. 갔다 올게. 그리고 인사를 한 다음에 집을 나서면서 마음속으로 주님, 저 잘 다녀올게요. 그렇게 주님 앞에 주님 잘 다녀올게요. 그랬더니 마음속에 주님이 그러시더래. 나는 너와 함께 갈 거다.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나 혼자가 아니라 언제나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3편 5절로 6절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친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 한 나는 두렵지 않다. 저는 찬송가 이 440장 이 가사가 너무 좋아요. 예, 440장 가사가 이런 거예요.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겁낼 것 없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제가 전에 그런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교회 안수 집사님이신데 식당을 경영하시던 분이에요. 이분은 담배를 한 번도 핀 적이 없는데 폐암에 걸리셨어요. 폐암 3기. 왜냐 했더니 그 당시에는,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는 식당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잖아요. 나는 담배를 안 폈는데 식당에 온 손님들이 담배 피는 연기를 다 맡다 보니까 폐암에 걸리신 거야. 폐암 3기야. 이분이 안수 집사님이신데, 아, 이제 난 죽는가 보다, 이렇게 절망한 게 아니고 이분이 기도하다가 마음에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분이 책을 썼습니다. 그 책 제목이 이겁니다. 암, 너 딱 걸렸어. 너 임자 만난 줄 알아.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 뭐 너한테 질 줄 알아? 내가 너를 반드시 이길 거야. 암, 너 딱 걸렸어. 그래서 암을 극복해서 이겼다니까요. 그 건강하게 사시잖아요. 여러분, 암이 오든 뭐가 오든 어떤 병에 걸렸든 간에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낙심하지 마시고 믿음을 갖고 강하고 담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면 사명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실 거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악한 원수마귀와 싸울 때도 강하고 담대해야 되고 숱한 고난과 위기 앞에서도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근데 진짜 진짜 강하고 담대해야 될 순간이 언제냐? 이때야, 이때. 자, 여러분 7절 8절 보세요. 다 같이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언제 강하고 담대해야 돼?
말씀을 지킬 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말고 말씀 붙들고 아멘하고 용기 있게 나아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강하고 담대하셔야 돼. 예? 왜 말씀 앞에서 주저주저해요? 왜 말씀 앞에서 갈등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갈등할 필요 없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돼요. 말씀 앞에서 아멘하고 순종하고 나가야지. 그래야 하나님이 내 인생에 형통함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넜어요. 요단강 건너고 나니까 제일 먼저 가로막고 있는 장벽이 뭐예요? 여리고성이에요. 그 큰 여리고성이 앞을 딱 가로막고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군사들로 하여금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아라. 그리고 일곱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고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 백성들은 큰 소리를 외쳐라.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될 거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 말을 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고 일주일째 되는 날은 7바퀴를 돈 다음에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여러분들이 함성을 지르면 이 성이 무너지게 될 겁니다. 그때 백성들이 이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예, 아주 놀라운 전술입니다. 이렇게 말했을까요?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려면 군사들이 성벽을 타고 올라가든지 성문을 부수고 쳐들고 들어가야지. 무슨 성주위를 한 바퀴 돌고 나팔 불면 성이 무너진다고 이런 잠꼬대 같은 소리라고 있네. 여러분, 모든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비웃었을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너희가 성주위를 돌 때 말을 하지 말 것이며 어떤 말도 하지 말고 침묵하고 이 성주위를 돌아라. 예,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순종해. 그래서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하게 백성들을 명령해서 그걸 순종하게 하잖아요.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백성들이 함성을 질렀더니 하나님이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그 여리고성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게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자꾸만 지식적으로 상식적으로 경험적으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은 상식을 초월하여 경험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돼요. 자꾸만 계산하면 안 되잖아요.
이 사람이 이 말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한다고 해서 잠깐만 흔들리지 마시고, 예, 여러분의 경험을 가지고 앞세우지 마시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면 두말하지 말고 아멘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왜 말씀 앞에서 고민하고 갈등하지 마시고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내가 너를 형통하게 만들어 주리라. 오늘 저 여러분 모두가 인생을 살면서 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배짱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약하고 두려워하면 안 돼요. 강하고 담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마귀도 물러가고, 여러분 개가 앞에 있다고 그래서 두려워하잖아요. 겁이 나잖아요. 그러면 개가 내가 두려워하는 걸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내가 두려워하면 심장이 뛰잖아요. 이게 땅을 통해서 이 개한테 전달이 돼요. 개가 딱 알아요. 저놈이 나를 두려워하고 있구나. 그럼 개가 그 순간 나를 아주 그냥 업신여기죠. 근데 개 앞에서 딱 당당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서면요, 개가 깨갱하고 물러가잖아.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 악한 원수마귀 앞에서, 우리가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게 뭐가 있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워주시면 겁날 게 뭐가 있나? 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을 살면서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겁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사랑하는 주찬양교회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두려움 없이 우리에게 닥치는 수많은 고난과 위기를 넉넉히 이겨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의 배짱을 가지고 말씀 따라 순종의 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